예술위원회는 지난 정부하 소위 블랙리스트 사태 당시 청와대와 문체부를 통해 전달된 예술인 배제 및 사전 검열 지시를 거부하지 못하고 해당 예술인 및 단체에 불이익을 주는 등 조직의 본분과 사명을 저버렸습니다. 이는 다시는 자행되어서는 안 될 국가 폭력이었습니다. 팝업씨어터를 포함한 일련의 블랙리스트 사태에 대하여 피해 예술인들을 포함한 예술 현장과 함께 진정한 치유와 회복의 길이 무엇인지 고민하는 후속 조치를 마련하고자 합니다.
위원장님께서 강요할 수 없다라거나 내가 데리고 나올 수는 없었다, 마음이 좋지 않다라는 따위의 말씀으로 되지 않아요. 왜냐하면 이 자리는 아시겠지만 굉장히 많은 사람이 소중하게 만들어 온 자리고요. 그런 얕은 걸로 저희를 설득하려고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진짜 해야 할 일이 어디에 있는지, 그리고 그렇게 되었을 때 그 사람이 그걸 절대로 할 수 없는 사람이라면 이 기관에서 일하는 건 옳지 않다고 생각하셔야 합니다. 저는 그분이 여기 나오지 않은 것은 유감이지만 모든 사람이 마음으로 알고 있어요. 그분은 자기의 미안해서 못 나오는 거 아닐 거예요. 마음이 없기 때문이겠죠. 그것을 기관의 어떤 위원장으로서 그 사람을 데리고 오는 것까지 강요할 수 없었단 말로 포장할 단계는 이미 지났다고 생각하고요. 좀 더 솔직하게 진짜 본질을 접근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랬을 때 저희가 그냥 데리고 오셨다고 해도 저희도 만날 생각 없어요. 그렇게는. 어떤 말씀인지 아시겠어요? 이 다음을 생각해 보시고 해야 할 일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